전국에 아주 값싸고 좋은 물건을 찾아다니면서 바쁜 여러분들을 대신하여 부동산 현장의 생생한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오늘 여기 먼 곳까지 찾아온 유튜브 채널 특명 찾아라 반값 매물입니다. 여기 비포장 도로를 따라 걸어가면은 이번 주택 물건이 나옵니다. 이번 물건은 서울에서도 가까운 경기도 양평군 서종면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한옥주택 물건입니다. 땅이 117평이고요. 건평은 33평짜리 물건입니다. 앞에는 소나무 조경도 되어 있는 것이 보이고요. 한옥주택으로 아주 멋들어지게 지어놓은 집입니다. 현대식으로 건축한 한옥기와집입니다. 이 한옥 매물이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나왔습니다. 원래는요, 2억 9천만 원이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반값 아래로다가 뚝 떨어져 가지고요. 지금은 1억 4천만 원이 됐습니다. 겉에서 보니까 집 상태도 아주 양호해 보입니다. 2층으로 된 주택이고요. 별 문제도 없어 보이는 한옥주택 물건인데 지금 최저 가격이 1억 4천만 원이면 엄청 싸게 나온 겁니다. 주택 뒤로 가서도 보겠습니다. 주변은 농촌지대입니다. 시골의 정취가 느껴지는 동네이고요. 물건 주변을 한 바퀴 둘러봤는데요. 주택 물건의 토지 경계가 기와담장으로 둘러쳐져 있더라고요. 그리고 주택은 한옥 목구조로 되어 있고요. 벽면은 황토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는 물건입니다. 토지 117평에다가 주택이 33평짜리로 2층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최저가격이 1억 4천만 원으로 떨어졌습니다. 양평 서종면에 이 정도 집이면 100점 만점 중에 100만점짜리인 물건입니다. 항공 영상으로도 자세히 물건을 보겠습니다. 동네를 보니까요. 주변에 전원주택도 많이 몰려있는 게 보입니다. 현장에 가서 동네 분위기를 보니까요. 아주 한적하고 조용해서 편안하게 살기 좋아 보이는 곳이었습니다. 여기에 이번 물건이 있습니다. 토지는 117평이고요. 토지의 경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토지의 경계를 보니까요. 좀 애매한 모습이 있긴 합니다. 여기 왼쪽으로 보면은 이번 물건에 딱 붙어서 국유지 도로가 접해 있긴 하지만 현재 사용하고 있는 도로는 앞에 있는 비포장 현황도로입니다. 이 도로는 매각에 미포함되어 있긴 합니다. 그리고요, 토지 경계에서 좀 더 애매한 게 있긴 한데 주택 바로 앞에 땅이 나뉘어져 있더라고요. 근데 이 땅은 또 포함이 안 되어 있습니다. 대충 현장에서 눈으로 봤을 때는 마당이 다 포함된 것만 같았는데 지적도 경계를 보니까 빠져 있더라고요. 그러면 시골 한옥집 치고서 마당도 좁고 좀 불편할 것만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최저가격이 1억 4천만 원까지 반값으로 뚝 떨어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주택을 자세히 보겠습니다. 집은 아주 잘 지어놓은 것으로 보입니다. 2층짜리 집에다가 한옥기와 집이고요. 외벽은 황토벽돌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작은 창고도 하나 있는 게 보이고요. 이 집은 2017년도에 지어진 겁니다. 땅이 좀 작긴 해도 2층짜리 한옥집 건축비를 생각하면은 최저가격 1억 4천만 원은 그래도 싸긴 싼 거거든요. 관심 있으신 분은 계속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건의 사건 번호는 2023 타경 30480번 물건입니다. 주소는 경기도 양평군 서종면 수입리 175번지입니다. 매각기일은 2023년 11월 22일 수요일 오전 10시입니다. 여주지원 5개에서 진행하는 물건이고요. 물건의 종별은 단독주택입니다. 토지와 건물 일괄 매각건이고요. 토지 면적은 388제곱미터 117평입니다. 건물 면적은 111제곱미터 33평입니다. 감정가격은 2억 9,600만 원입니다. 최저 매각 가격은 1억 4,500만 원입니다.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격의 10%입니다. 위성지도로 위치와 접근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물건은 경기도 양평군 서종면 수입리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확대해서 보면 왼쪽에 서울과 수도권이 아주 가깝게 위치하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이렇게 가까운 곳에 1억대 한옥주택 물건이면 가격적으로는 아주 양호하고요. 좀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확대해서 보면은요. 여기 왼쪽으로 서종 IC가 있습니다. 좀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확대해서 보면은 주변으로는 농촌지대도 있고 또 펜션들도 보이고요. 계곡도 있습니다. 좀 더 확대해서 보면은요. 여기 이번 물건의 토지 경계가 보입니다. 그리고 주택은 남향으로 되어 있으니까요. 햇볕은 아주 잘 들어올 것 같습니다. 토지 및 건물 현황을 보겠습니다. 먼저 토지를 보면은 대지가 하나 있습니다. 보전관리지역이고요. 면적은 117평입니다. 감정가액은 1억 4,500만 원입니다. 그리고 아래에 보면 2층짜리 단독주택이 있습니다. 현황을 보시면은 단독주택 방 2개에다가 거실과 주방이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 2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2층에는 방이 하나가 있고요. 위아래 다 해서 31평짜리입니다. 감정가격은 1억 4,400만 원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2017년도 1월 3일입니다. 그리고 아래에 제시외 건물들이 있는데요. 소나무 총 4주에다가 경량철 골조 판넬 지붕 창고가 있습니다. 모두 매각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가서 현황 위치 및 주변 환경을 보면은 경기도 양평군 서종면 수입리에 소재하고 있고요. 인근 일대는 야산지대로 소규모 전원주택 단지들이 산재하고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86번 지방도로변에서 동측 약 500m 지점에 위치한 지역으로 본건까지 차량 접근이 가능하고요. 제반 교통 여건은 보통 수준입니다. 부정형 토지로서 서하향의 완경사지를 평탄히 조성하였으며 주거용 건부지로 이용 중입니다. 그리고 보일러에 의한 난방구조이고요. 급배수설비 및 위생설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사항을 보겠습니다. 제시외 건물 및 수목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본건 토지 일부 지상에 소재하는 석축과 담장, 그리고 급배수설비 등은 거래 관행상 토지 및 건물에 포함하여 평가하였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임차인 현황을 보겠습니다. 임차인 한 명이 거주하는 것으로 나오고는 있지만 전입신고 및 확정일자가 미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보증금 3,500만 원에 있더라도 대항력이 없어서 인도명령을 통해 내보내면 되는 세입자입니다. 그런데요, 여기 기타 사항을 보면 좀 희한한 게 하나 있습니다. 여기 세입자가 권리신고 및 배당요구 신청서를 제출을 하긴 하였지만 신청서에 따르면 자신은 임차인이 아니고요. 이 주택을 살려고 계약금을 입금한 매매계약의 당사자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위 3,500만 원은 매매계약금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떻게 보면 되게 복잡한 주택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건물 등기와 토지 등기를 보겠습니다. 먼저 건물 등기를 보시면 농협에서 근저당 설정해 놓은 것이 있습니다. 여기가 말소 기준 등기가 되고요. 아래쪽으로 모두 소멸이 됩니다. 아래 토지도 보면 동일합니다. 여기가 말소 기준 등기가 되고요. 아래쪽으로 모두 소멸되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 반값 매물 채널을 후원해주시는 분입니다. 심주경님, 김용철님, 해달님, 이춘희님, 함장훈님, 코스코에마로님, 권성희님, 이종화님, 제이님, 김병철님, 박보미님, 권현진님, 임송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물건 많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께 부탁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희 특명 반값 매물을 찾아라 채널은 구독자 여러분들의 후원으로 운영이 됩니다. 지금 시청하신 영상으로 도움이 되셨다면 후원 가입을 통해 저희 특명 반값 매물 채널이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을 대신하여 발품을 팔아 직접 현장에 방문하고 경매 물건을 분석하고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보탬이 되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좋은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살펴봤습니다. 저희 특명 반가 물건을 찾아라 유튜브 채널에서는 전국 경매 물건을 직접 방문하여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물건 입찰을 하기 전에 반드시 현장 임장을 다녀와 보시길 필수적으로 권해드립니다. 반드시 현장에 가서 내 육안으로 확인을 해보셔야 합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값싸고 좋은 경매, 공매 물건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